어, 이천십 년 시월쯤에 전 세계 이목이 칠레로 집중되었습니다. 축구 때문도 아니었고 값싼 과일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이유는 칠레의 산호세 광산이 붕괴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흘러내린 암석과 토사의 양이 무려 칠십만 톤이었는데 당시 작업 중이었던 서른세 명의 광부가 모두 매몰되었습니다. 절망적이게도 이들의 매몰 장소는 지하 칠백 미터 지점이었습니다. 이 주가 넘는 생존자 수색 작업은 모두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 후에 시간이 또 흐르고 이제 모두가 끝났다고 포기하던 그때 아래에서 두드리는 미세한 진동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생존, 생존자가 있었던 것이죠. 다시 희망을 가지고 시작된 구조 작업은 광산 붕괴 무려 육십구 일 만에 결실을 보게 되었는데, 놀랍게도 매몰된 서른세 명의 광부 모두가 무사히 구출되었습니다. 이 구출 현장에는 이천여 명이 넘는 세계 곳곳의 언론 관계자들이 몰려들었고 이들의 구출 장면은 생생하게 중계되었습니다. 한 명씩 구조될 때마다 구조 현장에서는 뜨거운 눈물과 기쁨의 외침, 박수소리, 칠레를 연호하는 소리로 가득했습니다. 아버지를 초조하게 기다리던 아들이 아버지가 구출되어 나온 순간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며 그를 껴안는 모습, 또한 걱정 가득한 얼굴로 기다리던 아내가 남편을 보는 순간 목을 껴안고 얼굴을 쓰다듬고 키스를 하는 장면 등 매우 감동적인 장면이 계속 연출되었습니다. 이때 칠레 전역은 축제 분위기였고 이들의 구조 장면을 담은 유튜브는 당시 압도적인 조회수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모두가 죽었다고 생각했던 그 죽음의 현장에서 모두가 살아나오는 이 예상치 못했던 기적은 그것을 듣고 본 모든 이들에게 큰 기쁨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매몰 사건이 발생할 때마다 이 사건은 생존자에 대한 희망을 갖게 해주고 있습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도 이와 같은 드라마틱한 기적의 순간들이 꼭 필요합니다. 어떤 드라마 대사처럼 예상치 못했던 행운보다 생각지 못했던 불행이 훨씬 많은 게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인간은 인생의 다양한 문제들 앞에서 한없이 무능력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 절박함의 순간에는 누구라도 기적을 기도하고 기대하지 않습니까?
이는 우리 그리스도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기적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이 우리 삶에 필요한 기적이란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과 같이 억세게 재수 좋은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희박한 확률의 성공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 우리가 경험해야 하는 기적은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에 펼쳐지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진정한 기적입니다. 무능한 우리 인생에 이 기적이 꼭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언제 이 하나님의 영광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에 선포될 때 기적은 일어납니다. 우리 사십사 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지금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 부패한 냄새가 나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게 된 것이죠. 그는 그 누구의 도움 없이 홀로 무덤 밖으로 걸어나와 자신이 진짜 살아났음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그 해답을 사십삼 절 말씀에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사십삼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아멘. 네, 바로 예수님의 권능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향하여 나오라고 선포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서 무덤 밖으로 나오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당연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라고 기록된 것처럼 말씀이신 예수님 자체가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신 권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무한하시고 전능하신 능력이 드러나는 방식이 바로 말씀, 그 선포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 그곳에는 인간의 그 어떤 상상력으로도 감히 상상해낼 수 없는 기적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에서도 이를 볼 수 있습니다. 에스겔의 환상 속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한 골짜기에 갔는데 그 골짜기엔 뼈가 가득했습니다. 그 뼈를 보니 힘이 말라서 생명의 기운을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대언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뭐라고 대언하라고 하십니까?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내가 생기를 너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여 선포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칠 절입니다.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마다 소리가 나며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는 생기가 없더라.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여 선포합니다. 생기여 사방에서 불어오라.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완전 말라서 생명의 흔적조차 없었던 그 뼈들이 생기가 들어가 온전히 살아났을 뿐 아니라 큰 군대로 일어섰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입니다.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며 모든 권세가 굴복하는 홀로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왕이시기에 하나님께서 선포하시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선포하시기만 하면 모든 것이 그분의 말씀대로 되어집니다. 이를 우리가 살아 숨쉬는 이 지구와 우주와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에서도 선명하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빛이 있으라라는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에 위대하고 신비로운 빛이 생겼습니다. 그 끝을 알 수 없는 광활한 우주가 생겼습니다. 온갖 채소와 나무들이 나왔으며 해, 달, 별이 빛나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니 온갖 동물들이 뛰어다니며 새들은 푸른 하늘을 힘차게 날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죠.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그 성난 파도가 잠잠해졌습니다. 군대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죽은 야이로의 딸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인생을 고통스럽게 했던 모든 문제가 해결 안 받는 기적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는 생각지 못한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납니다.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에 죽었던 영이 살아납니다. 상하고 깨진 마음이 위로를 받습니다. 영적으로 시달렸던 문제가 자유함을 받습니다. 연약했던 육체가 강건해집니다. 모두가 할 수 없다고 불가능하던 그 문제가 한순간에 해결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의 말씀이 선포되면 눈물과 탄식의 장소가 웃음과 환호의 장소로 변합니다. 근심과 걱정의 인생이 소망과 행복의 인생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통과 문제투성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무능력한 우리의 인생에 정말 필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권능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힘있게 선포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것 같은 하나님의 능력을 통한 기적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의 기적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말씀하신 대로 온전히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선포를 통해 인생의 절망적인 문제를 온전히 해결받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영광의 기적을 풍성히 경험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에 선포되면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럼 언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에 선포될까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권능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선포될 수 있겠습니까? 먼저 절대 잊지 말아야 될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은 이 사실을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어 은혜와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마냥 선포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바꾸시는 그 능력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 우리에게 요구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사십 절 말씀에서 우리는 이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사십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시니 네가 믿으면, 네가 믿으면, 네, 바로 믿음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주님께서 요구하신 한 가지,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시게 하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 인생 문제 해결의 핵심 열쇠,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마르다를 향하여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물으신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의 기적은 그냥 얻어 걸리는 것이 아닙니다. 억세게 운이 좋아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믿어야, 믿어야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보기 원하는 자들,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는 자들에게 다른 무엇이 아닌 이 믿음을 보이라고 요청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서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고 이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삶 속에서 경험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당장 불가능해 보이는 현실에서도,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그 문제 앞에서도 현실과 문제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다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리고 이 견고하고 단단한 믿음은 반드시 믿음의 반응, 믿음의 도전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아니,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 믿음에는 진짜 믿음의 도전으로 나타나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씀하신 후에 바로 나사로에게 무덤 밖으로 나오라고 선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전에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한 가지를 명령하셨습니다. 바로 시체를 보관하는 굴, 즉 무덤의 입구를 막고 있는 돌을 옮기라는 것입니다. 이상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 이 돌을 옮기는 것은 손바닥 뒤집듯이 쉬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차라리 이때 예수님께서 특별한 능력을 보이셔서 돌을 옮겨주시면 더 드라마틱하지 않겠습니까? 멀리서 손가락을 움직여서 돌을 들어 옮기신다거나 아니면 헛 하는 기합 소리로 그 앞에 가서 돌을 깨트리신다면 그 자리에 있는 군중들의 기대도 한층 고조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돌을 옮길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왜입니까? 마리아와 마르다의 믿음의 반응, 믿음의 도전을 요구하고 계신 것이죠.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기적을 보여주실 때, 그분의 큰 영광을 나타내실 때 우리에게 반드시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테스트하는 것, 확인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믿음입니다. 말로만 믿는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믿어 믿음으로 반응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상황과 환경이 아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믿고 도전하면 하나님의 권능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선포되고 그러면 역사는 일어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여기에 우리의 문제, 우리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믿으면, 그리고 믿고 도전하면 역사가 일어나는 줄 알매도 불구하고 그 문제 앞에서, 그 현실 앞에서 믿음으로 반응하기가 참 어렵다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우리의 믿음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금방 문제에 함몰됩니다. 문제와 어려움이 준 그 부정적 결과를 상승함으로 쉽게 낙심합니다. 그래서 방금 전까지, 조금 전까지 찬양을 듣고 은혜 충만했던 것 같은데 불쑥 찾아온 그 문제에 우리의 믿음이 우르르 무너질 때가 많습니다.
더 큰 어려움은 그 문제에 대해 믿음으로 반응하기 힘든 한계를 가졌을 뿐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반응하기 어려운 상황들이 펼쳐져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리아와 마르다의 모습에서도 우리는 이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의 부분인데요. 첫째는 예수님에 대한 앎에 대한 한계입니다. 물론 이들은 이십칠 절에 고백한 대로 예수님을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아들로 알고 믿었습니다. 진짜 엄청난 앎이고 대단한 믿음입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예수님에 대한 이들의 앎이 빈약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예수님과 그들과의 대화입니다. 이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보면 그녀들이 공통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이들은 분명 예수님을 나사로를 낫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의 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즉 그들이 믿고 있는 예수님의 능력은 나사로가 아직 죽기 전, 아직 죽기 직전에 고칠 수 있는 제한적인 능력이었습니다. 이와 연결해서 두 번째 지식적 한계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다시 살아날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때 마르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입니다. 죽은 자의 마지막 날의 부활, 이것은 당시 유대인들의 종말에 대한 생각이었습니다. 즉 마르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자신들의 신앙적 지식 안에서만 해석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한계를 보여주고 있는 또 다른 한 단어가 하나 있는데 바로 나흘입니다. 나흘. 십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 지 이미 나흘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돌을 옮겨 놓으라 할 때도 마르다는 주여 죽은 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나흘이란 단어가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인들은 죽은 지 나흘째 되던 날 시체 옆에 있던 영혼이 완전히 떠나간 진짜 사망에 들어간 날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앞서 백부장 야이로의 딸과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살아났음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나사로가 지금 다시 살아날 것을 전혀 믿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그들은 자신들의 지식과 경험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라는 그 주님의 놀라운 자기 계시의 그 말씀, 또 나사로를 지금 살려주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에도 그들은 나사로가 살아날 것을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그들이 믿음으로 반응하기 어려웠던 또 다른 어려움이 있는데 바로 당시의 상황이었습니다. 이 사건이 발생한 베다니는 지역적으로 예루살렘과 가깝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기록된 대로 많은 유대인들이 비교적 젊은 나이에 죽은 나사로의 누이들을 위로하기 위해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지금 모두 함께 나사로의 무덤 앞에 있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많은 유대인들 앞에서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무덤의 돌을 옮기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그 말을 들은 유대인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부정적이었음이 분명합니다. 상식적으로나 자신들이 가진 신앙으로나 나흘이 지난 자가 부활한다는 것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미 죽은 지 나흘이 지나 부패한 냄새가 나는 무덤 앞에서 이제 모든 사람들의 시선은 마리아와 마르다의 선택만을 향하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믿음의 반응을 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겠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라면 예수님의 요구대로 굴을 막고 있는 돌을 옮기시겠습니까? 정말 어려운 일이 아닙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마리아와 마르다는 믿음의 도전을 합니다. 모두가 보는 그 앞에서 나흘이 지나 냄새가 나는 그 무덤을 막고 있던 돌을 옮깁니다. 여러분, 도대체 무엇이 이들로 하여금 이런 한계를 뛰어넘는 믿음의 반응을 하게 만들었을까요? 무엇이 이들로 하여금 이렇게 무모해 보이는 믿음의 도전을 가능케 하였을까요? 바로 사십 절에서 우리는 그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사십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무엇입니까? 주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이 예수님의 말씀이 그들의 귀에 들려주는 그 순간 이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 믿어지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그들이 들었던 한 말씀이 그들의 마음을 크게 울렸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지금껏 다른 이들을 통해 들었지만 자신의 인생 가운데서는 아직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 일, 상식과 자신들이 가진 지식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그 일, 수군대는 소리와 곡소리, 그리고 시체 썩는 냄새가 나는 그곳에서 도무지 기대할 수 없는 그 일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순간, 예수님의 말씀이 그들 가운데 전해지는 그 순간 그녀들의 마음 가운데 믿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로 인해 그들은 굴을 막고 있던 돌을 옮겼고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 자신들의 품에 안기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그 시작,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실을 넘어서고 문제를 넘어서는 믿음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작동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반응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맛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와 영광을 우리 삶 속에서 맛보지 못하는 진짜 이유는 우리 삶의 문제가 커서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직면하고 있는 문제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부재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의 말, 불신학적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니 우리 안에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믿음이 생겨도 자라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현실과 문제를 뛰어넘는 믿음의 반응을 할 수 없는 것이죠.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은 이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니라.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현실을 초월하여 소망을 가지고 선택할 수 있는 그 믿음을 가질 수 있게 있는, 한, 있는 힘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과 마음에 들어오면 부정적이고 절망적인 현실을 뛰어넘는 믿음이 작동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믿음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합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연약한 우리가 가장 우선으로 해야 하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배를 드리는 자리이든 말씀을 읽는 자리이든 아니면 기도하는 자리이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향하여 선포되는 그 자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 자리를 나아가는 일에 그 무엇보다도 힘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들어와 울림이 있을 그때에 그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도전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상황을 너무 보지 마십시오. 세상의 말, 불신앙적 주위의 말에 너무 귀 기울이지 마십시오.
전능하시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십시오. 여러분, 그분은 우리를 살리시는 말씀, 우리에게 복 주시는 말씀만 하시는 분이십니다. 때론 그 말씀이 이성적으로 납득이 안 되고 감정적으로 거부감이 든다 할지라도, 때론 내가 경험해보지 못해서 그 말씀대로 내 삶에 이루어질까라는 의문이 드는 그 순간에도 여러분을 그 누구보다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 축복의 말씀을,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십시오. 그 말씀대로 믿음의 도전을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에 펼쳐지는 하나님의 영광의 기적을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그런 축제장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믿어야, 믿어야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과 상황을 초월한 믿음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작동합니다. 그러므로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 나아가십시오. 그 말씀으로 여러분의 마음과 영혼과 생각에 가득 채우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울릴 때까지, 감동으로 다가올 때까지 그 말씀 가운데 머무르십시오. 그럴 때 그 살아있는 말씀이 우리 안의 현실과 문제를 뛰어넘는 믿음을 작동케 함으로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에 펼쳐지는 그 하나님의 영광의 기적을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 모든 문제와 현실을 뛰어넘는 진정한 믿음의 반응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위대하심을 경험하는 축제와 같은 삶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